11번 같은 경우는 치역과 공역이 같다라는 의미를 알아야 돼. 치역과 공역이 같다라는 것, 즉 x는 y를 무조건 다 찍어야겠지. 그럼 어떻게 푸냐? 이런 애는 분할로 풀 거야, 분할. 우리가 분할 그리고 분배 이거를 배웠었지. 고등학교 1학년 때 순열 조합하면서 한번 배웠어. 어떤 식으로 이용할 거냐? 치역에 들어가야 되는 게 1, 2, 3이 있어. 내가 선택할 선택지가 3개란 뜻이야. 그럼 정의역에 원소가 5개가 있는데 5개를 여기다가 나눌 거야. 그럼 첫 번째, 주머니를 3개 만들어놔. 들어갈 수 있는 경우는 셋, 하나, 하나가 들어갈 수도 있고 둘, 둘, 하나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. 일단 여기까지 분할하는 방법은 3C1 곱하기, 미안해, 5C3 곱하기 2C1 곱하기 1C1이 될 거고, 얘 같은 경우는 5C2 곱하기 3C2 곱하기 1C1이 되겠지. 이렇게 될 거고, 이제 분배를 기준으로 해볼게. 분배는 어차피 1, 2, 3이야. 근데 얘 같은 게 있지. 3팩으로 분배를 할 건데 같은 개수만큼 나눠주면 돼. 얘도 마찬가지 2가 두 개니까 3팩이 있으면 2팩으로 나누면 되겠네.